그리스 여자 배구단 팍과 이재영 이다영 25 쌍둥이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두 자매는 그리스에 입국하여 팍 선수로서 일정을 소화하는 중입니다. 코스타스 아모리디스 팍 단장은 그리스 라디오 방송 메트로폴리스에 출연하여 뭔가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도 그건 최근이 아닌 학창시절이다. 지금 와서 죽기라도 해야 한다는 건가? 라고 되물었습니다. 이재영 이다영은 2021년 2월 학교폭력 가해자로 드러나 대한민국 배구협회로부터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가 2021-22 볼트리그 선수 등록을 포기하면서 사실상 방출됐습니다. 아모리디스 단장은 문제를 부정할 생각은 없지만 둘은 16세 때 누군가를 괴롭혔다는 이유로 25살이 돼서야 곤란에 처해 있다. 걱정 때문에 초조하고 불안해하는 쌍둥이를 안전하게 보호할 책임이 나와 구단에 있다며 주장했습니다. 9년 전 죽을 죄를 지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팍는 터키 스포츠 에이전시 칸이 이다영이 그리스 팀과 계약했다고 발표한 지 139일, 4개월 17일 만에 두 자매를 데려왔습니다. 국제배구연맹 피브은 국제 이적을 승인했지만 그리스 입국까지는 일달이 더 필요했습니다. 대한민국 배구협회는 불미스러운 행위로 사회적인 물의를 빚은 국내 선수는 해외 진출 자격을 제한한다는 국제 이적에 관한 규정 제3조 2항을 근거로 팍 입단 동의서 발급을 거부해왔습니다. 쌍둥이 측은 피브입 승인을 근거로 그리스 노동부로부터 취업비자를 받아 출국했습니다.